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동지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최저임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다음 주 정도면 이천이십삼 년 최저임금을 결정하게 됩니다. 사월부터 최저임금위원회가 가동되었고 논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시급과 월급을 병기하는 문제도 우리 노동자들의 요구대로 두 가지를 모두 다 표기하는 것으로 결정이 된 바 있고요. 윤석열 정부에서 추진했던 업종별 차등 적용 문제도 우리의 노력과 투쟁으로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업종별 차등 적용 문제를 밤 늦은 시간, 지난주 열두 시가 넘은 시간까지 논의를 이어가면서 결국에는 표결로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표결에서는 압도적 차이로 단 두 명의 공익위원만 지역별 차등 적용, 업종별 차등 적용에 찬성을 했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반대하면서 업종별 차등 적용은 부결되었습니다. 업종별 차등 적용은 최저임금의 본질적 가치와도 상반되기 때문에 적절치 않다라고 하는 것을 또다시 확인한 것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법이 시행되고 최저임금이 결정됐던 첫 해에 딱 한 번 진행되었던 업종별 차등 적용이 다시는 부활하지 못하도록 민주노총은 올해 법으로 아예 지역별 업종별 차등은 불가능하도록 만들자, 이런 주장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요구하는 최저임금 금액은 얼마이냐, 이런 것을 많이 궁금해 하실 듯 합니다. 민주노총은 내년 이천이십삼 년 최저임금으로 시급 만 팔백구십 원, 월급으로 이백이십칠만 육천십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민주노총은 최저임금 일만 원 요구를 걸고 싸워왔습니다. 아직 물론 최저임금이 만 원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막연하게 최저임금 일만 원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최저임금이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책정되어야 한다고 우리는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저임금 만 팔백구십 원을 산출하게 된 근거는 가구당 적정 생계비를 기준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최저임금의 생계비 기준은 비혼 단신 가구를 기준으로 결정해 왔습니다. 비혼 단신 가구라고 하면 혼자 일해서 혼자 먹고 사는 사람들의 생계비를 기준으로 결정했던 겁니다. 그런데 최저임금 노동자들이 비혼이 전부 다 결혼을 하지 않고 전부 다 혼자 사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인 가구도 있고 자녀를 양육하는 가구들도 최저임금을 받고 생활하는 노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에서는 이것을 반영해서 적정 가구 생계비라고 하는 것을 산출했고 이것의 팔십 퍼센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팔십 퍼센트의 금액이 만 팔백구십 원인 겁니다. 적정 가구 생계비 중에서 임금소득이 차지하는 비중이 팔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 노동자들의 평균을 내다 보니까요, 나머지는 저축을 통한 이자소득이라든지 상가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임대소득이라든지 이런, 이런 것이 한 십칠 퍼센트 정도를 기타 소득으로 어, 계산을 했고, 그래서 적정 가구 생계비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최저임금 금액으로 만 팔백구십 원으로 올해 최저임금 요구안을 상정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산입범위 확대를 통해서 최저임금이 무력화되었던 것 많이 기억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제도 개선에 대한 요구도 몇 가지 함께 주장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산입범위 확대를 원점으로 원래대로 되돌리는 것 또한 요구하고 있고요. 앞서 우리 최저임금 금액을 결정할 때 적정 가구 생계비를 기준으로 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 이것을 공식화해서 우리의 주장이 아니라 제도적으로 이것을 최저임금의 기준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주장을 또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임금 받는 노동자들이 영세한 사업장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최저임금만큼도 못 받고 임금이 체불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정부가 우선적으로 체불임금을 보장해줘서 누구라도 노동자라면 정부가 최저임금만큼은 보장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요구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장애인이라든지 수습직원의 경우에는 최저임금을 주지 않아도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장애인이라고 해서 생활비가 적게 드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또 수습직원이라고 해서 생활비가 덜 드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장애인이든 또 수습직원이든 모두에게 다 동일하게 최저임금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요. 사용자들에 대해서는 최고임금을 결정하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로는 최저임금의 이십 배 내지 삼십 배 정도를 최고, 최고임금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용자들에게 최고임금을 결정함으로 인해서 노동자들의 임금과 사용자들의 임금 사이에 양극화를 완화하고 최저임금이 자연스럽게 인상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적 노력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팬데믹이 조금 완화되고 있기도 합니다만 경제 위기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지요. 그리고 기름값도 올랐고 금리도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든지 영국, 독일, 유럽의 나라들, 또 칠레를 비롯한 남미의 나라들 모두 다 최저임금을 가파르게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야 노동자들이 인상된 물가, 올라간 금리에 맞추어서 최소한의 생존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한국 사회에서는 최저임금이 마치 경제위기의 주범인 양 소상공인들의 적으로 자리매김되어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 최저임금을 통해서 최저임금 제도도 개선하고 최저임금을 대폭 인상할 수 있도록 조합원 동지들 함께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